여러분 안녕하세요. 윤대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트위치에서 이번에 그 오버워치 공방을 했었는데 치킨쿠 님 팀이었거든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팀명 있어요. 보헤미안. 아 저거! 보헤야 저거 갖고 싶어. 라면 용기 쩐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 1등 하죠? 1등 하지. 오른쪽에 바스도 있어. 오른쪽에 바스 바스. 야안 죽여도 돼. 라면 용기가 눈에 보이고 있어. 아 우리 체계적이다. 역시 연습은 배반하지 않아. 아! 또 불어! 아이자식가 아직도 살아있어? 지지안 <laughs> 돼! 안 돼! <laughs> 살린 <살릅니다>. 아. 까비! 하지만... <laughs> 아, <지마. 웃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윤댕님 치킨 싸주셔가지고 되게 기분 좋아요. <laughs> 인생 멋있어. 치킨 마시, 게이드 가게에요. 맛있는 거 먹으면 됐지. 치킨 주문해야겠다. 졌지만, 치킨을 먹기로 했어요. 국내가 고추 바사삭이 진짜 맛있거든요. 어, 엄청 고소해요. 음, 약간 땅콩 소스 같은 건가? 음, 왜 이렇게 맛있어? 오늘 유독 맛있구만. 음. 흠! 와, 행복해. 굽네는 이게 좋은 것 같아요. 무슨 종류든 순살이랑 윙이랑 따로 있어가지고. 이거 좀 매콤한 소스에다가 또 먹어볼까? 이또 맛있지? 음! 국내는 소스를 진짜 잘 맞는 것 같아요. 아니 어쩜 이렇게 맛있는 소스를 얘는 좀 매콤하면서도 그 약간 고추장 베이스가 느껴지면서도 그 약간 마요네즈 같은 게 섞나 입안에 그 감도는 잘 달라붙는 그 그런 맛이 있어요. 얘는 진짜 꼬소하고, 꼬소해. 음 어쩜 이렇게 맛있게 잘 구웠을까요? 이게 양이 많아서 제가 조금 갖고 왔는데, 부족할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마그마 소스를 먹어볼까? 이건 약간 볼케이노 소스 같은 그런 맛이라고 하시던데. 음. 음! 볼케이노 소스 맛있다. 맛있어. 맵기만 하진 않잖아요, 볼케이노는. 밥 먹고 싶은 맛이요 에너지가 차오르는 것 같습니다. 이 소스 세 개가 다 우열을 가릴 수 없을 만큼 맛있네요. 와, 내 지금 배가 고픈 건지 원래 얘가 진짜 맛있는 건지. 맛있구만 얘는 응. 이 소스 이거 순하고 맛있다 왜 치킨 특유의 느끼함도 없고 좋다? 왜? 치킨 좀 기름진데 국내 치킨 이제 구운 거니까 기름기가 좀 빠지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약간 그 쫀득한 그 껍질의 느낌이 좀 있어요. 그리고 이 소스가 진짜 너무 고소하게 만들어주고 적당히 매콤하면서 그런 맛인데 그 소스랑 이 무의 시원하면서도 약간 새콤하게 씹히는 이게 같이 딱 섞이는 순간 그냥 완벽한 밸런스. 윙 맛있다. 뭐 찍어 먹지? 이 소스로 찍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를 잡고. 세 개밖에 안 남았네? 뭐 먹은 것도 없는 느낌인데 벌써 세 개밖에 안 남았잖아? 이번엔 어차피 얘는 이 매운 소스에 먹을 거니까 고소한 소스 발라서 보통은 첫맛이 맛있고 갈수록 좀 맛이 없어지는데, 먹을 때마다 그 맛있는 감동이 있네요. 음. 얘네 세 개를 다 섞어 먹어볼까? 베이스 바르고. 바블링 고블링 소스 바르고 과연 어떤 맛일지 음? 음! 그냥 이거보다 조금 더 맵다는 생각 들어요 이게 베이스가 다 비슷한 느낌이랑 얘랑 얘랑 비슷하고 얘랑 얘랑 비슷하니까 얘 중간 형태의 맛이 나는데 얘보다는 조금 더 매운맛 별로 다르진 않네요 생각보다 아 방금 그 입에 200... 무를 먹었어야 됐는데 아, 한 타임 놓쳤다. 얘는 매운맛으로 먹을 거예요. 매콤한 맛으로. 응, 음, 얘는 볼케이노 맛. 그, 뭔가, 물엿이 많이 들어간 듯한 그 매콤한 소스 딱그 맛이에요. 딱 좋네요. 너무 배부른 느낌은 아니고, 딱 기분 좋은 느낌이야. 음 시원하다. 이렇게 먹으니까 뭔가 치킨 한입 먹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착각을 불러 일으킨다. 음, 음, 음. 고기만 없을 뿐이지. 비슷한 착각을 일으켜주는데? 얘랑 제대잘 어울려. 얘가, 어? 이 무는, 얘가 제일 맛있어요. 오, 원래 한 개는 마지막에 순정으로 순삭에 먹고 입가짐하려고 그랬는데, 올, 앵콜. 앵콜 각이야, 이건. 여기에다가 볼케이노가 조금 섞였거든요? 아까 그 찍어 먹느라고. 그래서 얘가 섞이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볼케이노 소스를 시켜서 이 고블링 소스에다가 살짝 넣어가지고 섞으면은 딱 제가 좋아하는 조금 더 매콤한 맛 있잖아요. 아, 약간 오늘 이거 먹어서 이제 기운이 난다. 오늘도 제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맛있는 하루 보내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